시급으로 따지면은 백육십만 원까지 올랐다. 많이 벌 때는 이천 플러스 알파? 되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정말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종로에 있는 빌딩에서 본인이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기도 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조현일 강사라고 하고, 하고요. 지금은 글로벌 에이아이 교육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저는 에이아이를 사람들이 많이 쓸 수 있도록 강의를 하는 강사 역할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뭐 관공서나 기업이나 이런 데서 혹은 온라인에서 에, 사람들에게 에이아이 기초부터 조금 더 고급화 과정까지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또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우체국이요.
아, 우체국에는 어떤 일로 가시나요?
아, 네, 우체국에 예, 이 지금 자격증을 신청하신 분이 계셔서 조금 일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협회에서 이제 이 자격증을 발급을 하게 되면, 아, 요즘 사실 대부분 피디에프로 받으시고 뭐 파일만 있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직접 출력해서 또 가지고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원래 마케터였어요. 네, 광고 홍보학과를 나왔고, 예, 병원 마케팅이랑 그리고 기업 마케팅, 관공서 마케팅을 하던 마케터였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가 제가, 어, 강의를 하고 싶어 했었었어요. 그래서 엠비티아이 자격증을 따고 저는 엠비티아이 강사를 꽤 오랫동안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에이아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활용도도 너무 높고, 그래서 이 디지털을 더 많이 공부했고 에이아이를 공부하면서 지금은 에이아이 강의가 훨씬 주된 일로 하고 있습니다. 저 이거 자격증만 좀 빨리 보내고 올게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이제 어디에 오신 건가요?
예, 지금 조그만 지식센터에 있는 사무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 가서 좀 이런저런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에이아이로 어떻게 돈을 벌고 계신 건가요?
어, 저는 에이아이를 가르치는 강의 수익을 가장 메인 수입으로 하고 있거든요. 어, 저에게 에이아이를 배우러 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지금 국가에서 하고 있는 디지털 배움터라고 하는 사업이 있어요. 강사를 곧 사월 말이나 이제 오월 초 정도에 강사 모집 계획이, 계획이 있거든요. 그때 저에게 배운 에이아이 컨텐츠를 그 디지털 배움터에서 사용하고자, 혹은 저희 기관에서 발급한 강사 자격증을 또 획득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지금 강의를 많이 듣는 편입니다. 좀 화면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기가 디지털 배움터 사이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강사, 뭐 가이드 신청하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강사, 보조강사, 디지털 가이드를 뽑겠다 라고 하고, 급여는 여기 기본급은 만 오백 원 그리고 강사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만 오천오백 원이 추가되니까 그러니까 시급 이만 육천 원이라는 얘기죠. 이거에 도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지금 굉장히 많이 문의를 하고 있고, 어, 연초에도 지금 디지털 배움터 강사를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이, 어, 제 수업을 들은 분들이 가장 비율이 많았습니다.
어, 대표님, 에이아이로 만드신 콘텐츠들 그런 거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어떤 작품성 있는 그런 것보다도 대부분 저한테 에이아이를 모르고서 배우러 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인트로처럼 뭔가 저를 가지고서 조금 더 재밌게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신기한 영상, 에이아이로 누구나 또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영상들을 보여드리는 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지만 몇 가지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제 사진이거든요. 이 사진 가지고서 에이아이한테 너 맘대로 한번 해봐라, 이렇게 이펙트 효과 같은 걸 준 거예요. 한번 잠깐 보실게요. 네, 이런 것도 있고요. 제가 강의를 할 때 이런 강의들을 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패션 모델을 데리고서, 어, 옷을 자유롭게 입힌다던가, 혹은 이런 식으로 모델을 정해놓고서 옷을 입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배경에서 어떤 제품을 광고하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실용적으로 어떤 광고 영상 같은 거를 한번 나도 만들어 보자, 이런 걸 실제로 찍으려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합친 영상들을 제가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모델이고, 그리고 이게 의상이고, 이게 배경, 그리고 내가 광고하고 싶은 제품은 이거예요. 그러면 에이아이한테 맡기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영상들을 되게 간편하게 지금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에이아이 강사라서가 아니라 컴퓨터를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 저보다 훨씬 더 멋지고 좋은 영상들, 아이디어만 있으면요, 네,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방금 보여주셨던 그 헤드셋 영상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에이아이를 조금만 배워도 이렇게 광고 영상이 하나 이렇게 뚝딱 나올 수가 있는 거네요.
누구나 가능할 것 같고요. 충분히, 충분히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모델 사진, 이 반드시 저렇게 어디 야외 나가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일반인 모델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피사체가 정확한 게 있고, 그리고 내가 뭔가 팔고 판매하고 싶은 상품이 명확한 사진이 있다라고 하면은 두 개 합쳐줘 라고 해서 옷을 입고 있다던가 헤드셋을 쓴다던가 아니면 또 다양한 물건들이 있겠죠. 볼펜을 들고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을 얼마든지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 누구든지 그런 건 할 수 있잖아요. 헤드셋을 쓰고서 예, 그 음악을 듣는 모습을 보여줘, 이렇게 할 수는 있잖아요. 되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정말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 일을 하시면서 하루에 시간은 어느 정도 투자하시고 계세요?
평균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두 시간 미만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때에 따라서 다른 게, 예를 들어서 제가 교안을 새롭게 만든다던가 어떤 프로그램을 연구해야 된다던가 할 때는, 그런 때는 뭐 하루 이틀 정도 밤을 새서 할 때도 있죠.
그럼 이런 일들을 하면서 지금 수익은 어떻게 되고 계세요?
뭐 월 딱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힘든데, 많이 벌 때는 이천 플러스 알파 정도가 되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일 년 동안 그래도 계산을 해보니 일억 넘더라고요.
그 대표님 이제 촬영 전에 조금 정보를 보다가 시급 백육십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 광고를 봤는데 그건 어떻게 된 건가요?
아. <laughs> 아, 예, 그거는 제가 요거는 조금 보조자료랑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잠깐 봐주시겠어요? 예, 지금 제 누적 수강생 숫자거든요. 여기 그 개인정보는 이렇게 지워놨는데 작년 기준에서 총 한 이백이십 분이 조금 안 돼요. 이분들이 개별적으로 저에게 수강료를 주시고 제가 수업을 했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수업이 보통 한 여덟 시간 정도로 구성이 됐었었어요. 어, 제일 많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했었을 때가 총 강의 수익이 이천을 넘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천만 원 나누기 한 여덟 시간 정도로 하면은 시급이 실제로 백육십만 원이 넘은 적이 있었었어요. 네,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 시급으로 따지면은 백육십만 원까지 올랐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이분들과도 지금 계속 좋은 관계를 가지고서 이렇게 팀 채팅방이나 카톡으로 어, 같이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강의로 조금 많이 수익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그 강의를 들은 수강생들도 좀 잘 된 사례가 많이 있나요?
아, 저희 수강생분들이 지금 각 지역에서 어, 에이아이 강의를 실제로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거를 지금 다 설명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온라인상에서 볼 수 있는 분들 위주로 예, 몇 분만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인스타도 보여드리면은 이분은 진짜 아티스트예요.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어, 똑같이 뽑아도 이분은 굉장히 정말 뭐랄까요, 약간 작품성 있게 하죠. 그래서 실제로 전시회 같은 것도 많이 하고요. 최근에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종로에 있는 빌딩에서 본인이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기도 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청출어람이고 저보다 더 잘하세요. 그래서 어, 대기업이랑 조인도 많이 조인하셔서 일도 많이 하시고, 본인 전시회도 하시고, 전시회 참가도 많이 하시고, 거기서 이미지 자체를 판매하시기도 하시고, 영상 콘텐츠 자체를 판매하기도 하시는 그런 굉장한, 예, 아티스트입니다. 진짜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어, 방금 그 건물 전광판에 걸릴 정도면은 진짜 엄청 크게 잘 되셨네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도 아까 덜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어떤 평생교육원 사이트거든요. 이곳에서 이게 지금 다라님 그림이에요. 예, 여기서 에이아이 이미지 가르치는, 네, 일을 지금 고정적으로 하고 계시고요. 요 위에 있는 거는 접니다. <laughs> 네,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소개를 좀 드릴게요.
어, 에이아이 콘텐츠를 좀 잘 하는 방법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나요?
경험이 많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이 연습하시면은 좋겠지만, 당연히 좋겠지만, 저는 뭘 하든 원리를 알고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그 원리를 알고서 접근할 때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이아이의 원리에 대해서 먼저 좀 알고서 접근을 하는 것과 그냥 이런 프롬프트 넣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라고 하는 거랑은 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아이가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지 이거를 지금 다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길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은 결국에는 학습한 대로만 얘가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딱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저희가 대부분 뭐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드시잖아요. 그쵸? 글도 쓰고 뭐 다양하게 하실 텐데, 만약에 어떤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어, 얘한테는 자동차 이미지만 엄청나게 많이 학습을 시켰어요. 막 비싼 차, 막 작은 차, 큰 차 그런 것들을 많이 학습시켰는데 갑자기 얘한테 사람을 그려달라 라고 하면은 절대 못 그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근데 대부분의 우리가 지금 어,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이 사람도 알고 휴대폰도 알고 많은 것들을 알고 있고 범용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뭘 말해도 얘가 알아듣는 것처럼 느낄 뿐이죠. 자, 그렇다면 이 원리를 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어요. 그럼 학습한 거에 따라서 그냥 자동차를 그려달라 라고 했을 때 만약에 포르쉐, 예, 이렇게 비싼 차를 학습한 친구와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차종을 학습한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은 일 번은 무조건 비싼 차밖에 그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두 번째는 되게 다양한 차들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감을 잡고 가는 것과 어, 전혀 모르고서 아, 왜 이거 자동차 나는 그냥 저렴한 경차 같은 거 뽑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 것들을 알고 접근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직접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설명을 이어가 볼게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이아이 하면요, 일단 챗지피티를 먼저 떠올리세요. 그래서 제가 이 챗지피티로 먼저 이것저것 좀 보여드릴게요. 어, 사람들이 일 차적으로 할 수 있는 건요, 여기에다가 뭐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검색하는 것 같은 건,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다이어트에 뭐 좋은 식품 알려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치 네이버나 구글에 네, 물어보듯이 이런 것들을 물어보면은 알려줍니다. 네, 알려줘요. 그런데 이 정도만 가지고는 이제 에이아이를 뭔가 잘 다룬다, 뭐 이렇게 하기는 음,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어요.
네, 보세요. 이게 프롬프트의 구조입니다. 먼저 이 프롬프트, 즉 에이아이한테 뭔가를 시킬 때는요, 목표가 반드시 필요해요. 뭔가 해라. 이건 필수적 요소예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맥락, 역할, 예시, 포맷, 어조, 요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근데 있으면 더 좋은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보, 팩트, 사실을 알려주는 거죠. 이거를 반드시 넣어라. 이런 거는 있어도 좋고, 물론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지만, 네, 이것도 선택적인 겁니다. 자, 여기, 아, 내용을 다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이 목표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매출 데이터 가지고서 제가 뭔가를 만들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연령별로 분석해 달라라고 하는 것과, 이거를 그냥 내가 브리핑 할 거니까 요약해 달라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상품별로 분류해 달라라고 하는 거는 지금 상상해봐도 완전히 답이 다르게 나오지 않을까요? 이게 목표고 오브젝트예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무엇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뭉뚱그려서 대충 얘기하면은 얘도 대충 말해줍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어요. 프롬프트가 길어야 된다는 아닙니다. 프롬프트는 점점 점점 짧게 얘기해도, 여러분들이 점점점 짧게 얘기해도 얘네들이 잘 알아듣도록 지금 프로그래머들이 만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되게 정확하게 구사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구사하면 좋은가, 그런 예시들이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맥락이라든지, 그리고 예, 한번 보시면 맥락이라든지 뭐 역할이라든지 아니면은 예시를 보여준다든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이 몇 번만 연습을 해보시면은 정말 빠르신 분들은 어, 정말 저보다 금방 더 잘 하시더라고요. 자, 챗지피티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미지도 이제 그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제가 준비한 좀 키워드들을 하고요. 이거는 어떤 유럽의 지금 전투 장면, 눈 덮인 어떤 그런 분위기, 되게 시네마, 시네마틱한 그런 분위기, 뭔가 글래디에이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지금 그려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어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미지가 나왔어요. 이게 시네마틱 포토, 어떤 영화제 수상작, 고대 유럽의 전투 장면, 이런 것들을 이제 해달라고 했더니 뭐 괜찮게 나왔죠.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면 지금 보면 여기 방패가 지금 팔에 껴서 나왔죠. 어색하잖아요. 아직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만 이렇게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패를 삭제해줘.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예, 결과가 나왔는데 방패는 삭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 아까 첫 이미지에서는 이 검을 손을 잡고 있었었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여기 방패 부분만 예, 없애달라 라고 했더니 아예 손을 지금 접은 것처럼 만들어 줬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 번에 되는 건 아니고 만들어진 걸 가지고서 약간의 수정, 글도 마찬가지고 그림도 마찬가지고요. 조금 조금씩 수정하면서 내가 정말 생각했던 그런 출력물에 가까이 가는 요령이랄까요? 이걸 아시게 되면은 처음부터 아예 작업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정도면 잘 나왔어. 근데 이 퍼센트가 부족해. 그러면은 내가 조금 조금만 수정할 수 있는 방법만 여러분들이 배우신다라고 하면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과 비슷한 그림 혹은 그 이상의 것을 어, 누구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어, 이런 에이아이 이런 거는 되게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은데 이런 걸 좀 이렇게 자세하게 배워볼 기회가 있을까요?
<laughs> 어, 이번에 제가 무료 특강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다루지 못한, 시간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예, 여기서 다루지 못한 자세한 내용들 정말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 무료 특강 시간이 짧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충분히 그것만 배우고 가셔도 어, 굉장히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지실 거고 어, 직접 활용하시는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예, 훌륭한 꿀팁들을 대방출해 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이 일을 하면서부터 삶에서 조금 달라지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많이 있죠. 네, 원래 저도 회사를 다녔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nine to six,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면 굉장히 기쁜 삶을 살다가 지금은 어, 경제적인 부분도 물론 그렇지만 시간적 여유가 진짜 많이 생긴 것 같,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는 아이를 지금 세 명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원하면은 항상 저는 집에 있고, 네, 하교해도 항상 집에 있어서 아이들을 맞아줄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저녁을 해주기도 하고요. <laughs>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생긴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에이아이가 쉽게 말하면 되게 핫해요. 어, 어떤 분들은 에이아이 이제 크리에이터를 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리고 뭐 영상, 영상이나 뭐 이미지 만들고 이런, 혹은 전자책을 만들어서 잘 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양한데, 저는 어, 만약에 강사를 꿈꾸신다면, 예, 평생 직장으로서 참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엠비티아이 강의를 하던 사람이 에이아이로 지금 저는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로 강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제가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대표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협회를 만들게 됐거든요. 같이 활동하는 강사님들이 지금 백 분이 넘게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과 함께 연합해서 무언가를 좀 하고 싶다. 그리고 협회를 어, 협회답게 키우고 싶다. 그냥 이름만 있는 협회가 아니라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협회와 지금 함께 하시는 강사님들과 좀 상생할 수 있는 구조로 음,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어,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피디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네, 무사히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에이아이 강사로서 앞으로 에이아이가 엄청 대중화될 거는 뭐 자명한 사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좀 쉽게, 네, 가볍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거기에 일조를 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원더휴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